안녕하세요, 공월기행 유저입니다. 즐겨찾기 해놓은 캐릭들 전부 봐주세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캐릭들 왕관을 준 적이 없는데 언제 누구부터 특성을 찍어야 하나요? 종료가 사이노랑 결창 같이 쓰고 있는데 지피 천암 나올 때까지 천암 돌아야 될까요? 가차는 나히다 라이덴 정도만 생각 중인데 라이덴을 이번에 안 뽑았다고? 계정 상태 보고 어떻게 가차해야 될지. 알하이탐 도금 맞춰주다가 다른 캐릭 스펙업으로 인해 성염을 안 들고 있는데 언제부터 나선 십이 층 파티 삼십육 별한 길을 알려주세요. 길을 본인이 발로 찼잖아요. 수메르로만 덱을 두 개 구성하려고 하면은 덱이 자르기가 너무 힘들지. 나히다도 안 보이네 지금 보니까. 그냥 본주님한테 직굴 날려줄게요. 너무 힙하게 가져왔어요 덱을. 너무 안 잘려. 이게 원신은 근본적으로 덱 두 개를 자르는 게 전제거든요. 자르는 게 전제인데 예를 들어 촉진을 쓴다 라고 하면은 라이덴 국조를 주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뭐 풀행자를 넣어서 쓴다? 뭐 이렇게라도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라이덴 없는 게 너무 커요 지금. 내가 느끼기에 왜 안 뽑은 거 자체를 이해를 못해 나는. 풀별하고 싶다는 사람이. 이거 뒤틀면 할 수 있거든요. 뒤틀면은 나선 버프 잘 뜨는 거 봐가지고 첫 층부터 치약치피 뜨는 거 본인이 선택한 길이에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심지어 이거 두 개는 살짝 비슷한 느낌이 있거든요. 살짝 나행시 쓴다고 해도 나히다가 없잖아 지금. 사이노는 나히다가 없으면 그냥 구시를 못해요. 유튜브 영상 중에 제목에 드디어 팔다리가 생겼습니다라고 영상을 올렸거든요. 얘 나왔을 그 나히다 나왔을 때. 이유가 있어요. 제가 사이노 쓸 때부터 얘기한 게 있어요. 사이노 쓸 때부터. 사이노는 나히다가 없으면 딜이 아예 안 나와요. 아예. 아예 안 나오게 돼 있어 설계가. 나행시 덱 쓰면 되는데 나행식이 이게 안 나오니까 촉진 써야 되는데 촉진도 이거 풀행자로 발라서 쓰면 딜이 좀 많이 약해요. 저야 나선 비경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점점. 여러분들은 아직 못 느끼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럴 건데 제 체감상 어려워지곤 있어요. 원래 전반부가 어려우면 후반부가 쉬워야 돼요. 나선은 원래 그래요 원래. 근데 지금 봐봐 밸런스 이 몬스터 에이치피 여러분들 전반부 쉽게 깨면 후반부 쉽다고 느껴져요? 아 전반부 어렵게 깨면은? 예를 들어 내가 제어매트릭스를 잡는데 일 분 삼십 초가 걸렸어. 그럼 후반부가 막 이십 초 컷 나는 그런 느낌이 있어 요즘? 아, 없단 말이야. 어느 정도 이게 분배가 떨어져가지고 일, 이 번을 똑바로 안 켜놓으면은 딜이 그냥 안 나와요. 이거 지금 라이덴만 있으면은 그냥 풀별돼요 그냥. 아 이거 알하이탐 좀 걸려도 제가 이거 풀행자 놓고 여기다 미코 놓고 해봤거든요. 잘만 돼 풀별. 잘만 잘만 되는데 이게 하나가 빠져버리니까 전체가 지금 무너지는 상태랄까? 나의 입장에서는. 난 이거 뭐 쓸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 확신이 아예 없어요. 아예 써본 적도 없는 덱이에요. 각청은 촉진이 나오면서부터 떡상했는데 갑자기 옛날 덱으로 돌아가라? 근데 내가 확신도 없는 걸 어떻게 추천을 해. 아쉬운 점이 미코 이거 강화가 안 돼 있는 게 너무 아쉽네요. 이런 거. 이게 딜 칠 퍼센트야 칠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본주님이 미코가 몇 프로 약하냐면요, 이게 칠 퍼센트거든요 보통.
칠, 칠 해서 십사 퍼센트가 약해요 지금 미코가 총 딜량이. 본주님은 내가 별자리가 안 뚫려서 약한 건가 싶겠지만 실제로 지금 이거가 없는 거예요. 이게 거의 이건 이게 이십 퍼센트쯤 오르거든요. 이게 이십 퍼센트쯤인데 이십인가 이십오인가 그래. 근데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이거 절반 수치만큼 지금 날라가 있는 상태야 미코 딜이. 이거 같은 경우에도 나는 이게 심해를 끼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심해 비중인데.
게
아 뭐야 왜 안 돌아? 아니 재료감이 왜 안 터져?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어? 왜 화륜이 벌써 끝난 거 같지? 잠깐만.
렌지야, 서두르자.
아 향릉 육십이라고? 아! 아 향릉 얘기 계속했다고요? 아 내가 채팅을 못 봤어가지고. 야, 이걸 야란행추로 하라고? 와 씨. 아 잠깐만. 어획 떼보자. 천성 좀 쓸 일이 있겠지 그래도.
식량,
흩어져라. 핫!
고요한 내정, 율령, 주술, 율령,
Scattering. 이게 하늘의 이치다. 구수경치.
주술, 율령, 식량,
마년!
아이씨!
싹 튀어라!
팔 짧은 거 진짜 개빡치네 이거.
이론 시뮬레이션. 난공.
흩어져라!
주술, 식량, 율령,
아 나이다 쓰니까 행자 쓰려니까 좀 힘들긴 하네. 아 나 근데 이거 왜 스택 유지를, 아 모르겠다. 대충 하자 그냥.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누구셈.
마년! 핫!
식량, 주술,
구수경. 스펙트로. 플리커.
여기는 원래 좀 오래 걸릴 땐 오래 걸려가지고 일 층은 이건 뭐 그래 그러려니 하자 그냥.
일단 형님 표호 너무 멋있습니다.
아 포요시스님 닉네임이 씨 너무 멋진걸?
총 공격을 시작!
자유롭게 구름이 숨고 길었지.
이거 원래 물저항 먼저 달리고 해야 되는데 구라구람 터지면 답이 없어가지고.
빗줄기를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 근데 이중확산 개빡센 거 같은데 이거 꽤?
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
고화 신비 열어! 날 따라와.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헛! 헛! 헛!
아우씨.
자유롭게.
총 공격을 시작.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제우 유호 빗줄기를 그려.
얽혀들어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구름이 숨어 죽겠네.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싶긴 한데. 아우씨.
내가 못
괜찮아.
아니 미친놈들 이거 돌았나 이거. 패턴이 왜 이래.
즉시 성급 열어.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어, 원마 팔십 좋다. 이 층이 뭐 나오더라? 오케이.
안녕한성.
율령, 주술, 율령.
다같이 덤비시지. 이럴 땐 또 천성이 기가 막히게 좋다고.
싹 튀어라.
진실의 눈동자. 주술, 칭령, 율령.
좋아, 이걸 딱 피해버리네.
잘 받아.
칭령, 주술, 율령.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탁!
흩어져라.
이론 시뮬레이션. 부수기.
주술, 율령, 칭령.
아, 장판 벗어나는 거 진짜 개꼴받긴 하네요 이거.
플리커. 하늘의 이치가 지구를.
피어나는 꽃보
주술. 고요한 뇌정.
죽어주셈.
율령, 주술, 칭령.
마념.
좀 뒤져라! 피통 존나 많네 진짜 씨. 아, 여기를 어떻게 깨냐 나? 깰 수 있을까 내가 여기를? 지드 자신 있어? 아니 자신 없는데? 진짜로? 어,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이 자아가 분열되는 단계.
자유롭게. 바람을 타고 구름.
고화신 이 검을 알아보겠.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피해주고. 아이 초랭이 진짜. 야, 야, 니가 니가 가면 어떡하니 이걸로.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아, 나 이 미친 초랭이 새끼 진짜 씨.
총 공격을 시작.
아니 이 새끼가 빠지면 답이 없는데?
배우 유호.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조급해할 것 없어.
아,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잡았다.
아니 이게 초록색이 너무 빨리 빠져버렸다. 아니 원래 초록색이 그 붙으면은 뒤로 가거든요 얘가.
빗줄기를 그리는
아니 진짜 개꼴 받네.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낙엽이 지는 게 안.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모두를 지켜.
아 retry 가야 되나?
바람과 함께.
아 리트각이다 이건.
얘들이 아이를 그냥 안 만들었어요.
아 제가 그런 말을 했었나요?
주술 연령 주술.
만물을 움직인다.
뇌강이 액체로 그냥 연령 주술
제발. 어 그렇지. 잘 던졌다.
잘 받아.
식량
난동.
자 일로 와야지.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일로 와야지. 아 또 한 마리 쳐놓는 거 진짜 에이아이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안여반.
연령
아니 저기 빨리 올 때는 빨리 점프하는데 저기 안 올 때는 때려 죽어도 안 와. 아이고 세상에.
구수비.
주술 식량 연령
아까보다 더 오래 걸리는데? 인생 망한 것 같다 나.
진실의 눈동자 식량 주술 연령
밀지마! 한 줄씩.
이게 하늘의 이치다. 플리커.
탓! 아 저 미친놈.
자유롭게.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하지 마라 좀!
회수 얽혀들어라.
초랭아! 아 미친 초랭이 진짜.
바람과 함께.
불타올라라. 내가 모두를
낙엽이 지는 게 안.
시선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아 저 향릉이 사 돌짜리 하나만 있었어도 그냥 개처녹이겠는데 이거 진짜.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총 공격을 시작하지.
길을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고화 신비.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불타올라라! 내가 모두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회수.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
마무리. 작업 끝.
바람과 함께.
총 공격을 시...
낙엽이 진게.
아프다고 울지 마.
제우유호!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우! 아우 씨발.
아니요.
주술, 식량,
마념!
이동 시뮬레이션. 구수경주.
주술, 윤령, 주술,
흩어져라!
잘 받아. 난공.
식량, 주술, 식량.
스펙트럼. 아녀반스.
아, 이거 또 본체 어디야?
우후.
아니, 본체를 찾아야 되는데.
하.
본체 어딨어?
우후.
아, 저기 있다. 제자리에 있었구나.
피어나는 꽃복!
플리커. 스캐터링.
윤령, 식량, 윤령, 고요한 내정.
아, 여기가 여기가 오케이.
이런 손님이 왔군.
빗줄기를 그리기는
자유롭게.
얽혀들어라.
아, 가자 원충이!
이 검을
불전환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딜이 잘 나오려면은. 아, 여기가 될까?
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
되나?
잡았다.
이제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자유롭게.
아프다고 울지.
아, 여긴 좀 힘들 것 같은데 많이. 딜타임을 쉬면 안 돼 이건 지금 내가 볼 때. 단 일 초도 쉬면 안 돼 딜타임을.
모처럼 불러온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여유롭게 할 수가 없다.
얽혀들어라. 함께 춤춰볼까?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앗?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조급해.
그가 모두를 도망갈 생각 마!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다.
가벼워야 해.
고화신비 이
아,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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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든 것 같긴 한데 씨.
작업 끝. 야, 회수. 마구.
구라바디의 꽃처럼 공격을 시작!
제발 원소가 차야 돼 지금.
구름이 숨고 기러기.
그렇지.
제우유호
얽혀들어라.
되저래!
울지 마.
아! 존나 힘드네. 아, 얘 원충이 딱 백오십만 됐어도 진짜 훨씬 쉬웠겠다 씨. 어! 아, 투푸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왕관을 준 적이 없다고 했죠. 지금 내가 해줘야 될 걸 딱 말해줄게 지금.
안되면 되게 하라를 몸소 실천.
방금 야이미코 내가 딜 몇 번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무기강화랑 특성돼 있었으면은 전반부가 오 초는 줄어요. 오 초는.
G스토리 우승.
어? 이거 왕관 들어가 있으면 이것 또한 삼 초는 줄어요. 삼 초. 왕관 한, 이건 쌍왕관 줘야 되고 얜 일 왕관은 줘야 돼요. 일 왕관은 최소한. 알겠죠? 어? 얘도 왕관 줬으면은 왕관 이거 두 개 줬으면 십사 퍼센트거든요. 행추도 원스 폭발 줬으면은 이게 십사 퍼센트 세져요. 이 스킬도 그렇고 왕관 두 개 주고 이거 이 스킬 하나 더 주고 하면은 클리어 타임이 극적으로 줄어들겠죠. 훨씬 더 많이. 아름다운 여정은 뭐 그래. 행, 방금 행, 행, 행추만 받았으니까. 이게 카즈하 원충이 좀 올라와야 되는데 사실 이건 불가능에 아까워요. 뉴비 때. 이 로또가 터져야 되는데 원원원 끼고 원충까지 챙기는 게 이게 불가능해요 초반엔. 그래서 이거는 운의 영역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향릉 영돌은 예상치 못했는데 그래도 카즈하 추천한 보람은 있는 뒤틀기네요.
아니 크시복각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원충이 한 백사십 정도까지만 나와주면은, 아, 후원 천 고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이게 그 불 전환만 계속 시킬 수 있으면은 증발을 어떻게든 계속 먹으면서 가능해 하거든요. 너무 힘들다 지금. 근데 진짜 진짜 주, 지금 손, 손모가지 지금 날아가기 직전임. 와, 진짜 이 층에서 진짜 원목검 강화해야죠. 이런 건 빨리. 어? 행자 좀 봅시다. 그리고 이거 풀도로 해야지. 행자를 쓸 거면 풀원소 피해 오르잖아. 풀원소 피해. 어? 이거 받고 있는 애가 십이 퍼센트의 풀원피잖아요. 그리고 이거 전환되면은 다른 애들도 원소 피해 오르거든요. 이거 그냥 해야죠. 이거는 본주님 풀행자 쓰고 있는데 덱은 내가 볼 때 이렇게 가닥을 잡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솔직히 향릉이 있었으면 이렇게 고생 안 해. 향릉이 사 돌쯤이었으면은 이렇게 고생을 안 해요. 이게 원래 이렇게 해놓고 향릉 돌려놓고 그 행추가 증발 먹거나 야란 넣어가지고 증발 먹으면은 증발이 오만씩 떠요. 사만에서 명함이어도. 어? 이 이중확산하면 되는데 이중확산은 나도 잘 못해요. 워낙에 타르탈리아가 없다 보니까 그런 걸 잘 안 해. 이중확산 시켜가지고 하면은 한 사, 오만 뜰만 하거든요. 근데 향릉이 너무 저돌파여서 이건 나중에 향릉 키우셔서 일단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긴 한데, 다른 덱은 뭐 없나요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제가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검증도 안 된 덱을 내가 추천하는 거는 하고 싶지가 않아요. 라이덴을 무조건 들고 왔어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앞으로는 그럼 가챠 플랜 어떻게 해야 돼서 질문하셨는데, 나이단 무조건 들고 오셔야 되고요. 라이덴도 무조건 들고 오세요. 그냥 두 개만 들고 오면 덱은 그냥 딱 갈래가 잘 나와요. 근데 알고 있겠지만 라이덴은 지금부터 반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부터. 저번 버전에 했기 때문에 엄청 오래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spec up을 게을리한다. spec up을. 그럼 그때부터 그냥 풀별이 안 돼요, 본주님은. 나이다야 빠른 시일 내에 한다고 쳐도 이게 후반부 덱이 너무 빈약해가지고 지금 spec up을 꾸준히 해야 돼요. 꾸준히. 나이다 나올 걸 전제로 덱을 짜면은 요이미야도 진짜 세거든요. 운근 잘 키우면은. 잘 키우면이야 운근. 예를 들어서 첫 사이클 막 존나 화려하게 퉁 뾰뾰뿅 뾰뾰뿅 막 이지랄 해가지고 막 첫 사이클 기깔나게 돌렸어. 그 다음에 이제 딱 운근 원수 폭발 보는데 원소통이 한 요만큼 남아있다. 요만큼. 어? 있었는데도 안 찬다. 그러면 그 다음 사이클부터는 그냥 개똥되거든요. 그래서 운근을 좀 잘 키워야 돼요, 이 덱도. 왜 이 덱을 강요하냐면은 나행시 써야 될 거 아니야. 나행시 신호부 있잖아. 행시 쓸 수 있잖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만 해줘도 솔직히 난이도가 한 배는 줄거든요. 이건 솔직히 기믹 몬스터여가지고 내가 역겨워가지고 무조건 번개를 넣고 쓴 건데, 여기서 나행시만 들어와주면 그냥 딜은 무조건 검증이 된 덱이에요. 둘 다. 디피에스 준수해. 운근 구십을 찍어야 돼요. 운근 구십을. 본주님은 무조건이에요. 별낫 낀 건 좋거든요. 강화 끝까지 제대로 하세요. 끝까지. 어중간하게 하지 말고. 덱풀도 어중간한데 키우는 것도 어중간하게 하면 안 되지. 여기선 방어력 땡겨야죠. 여기서 안 땡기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지금 세트가. 아무 의미도 없는 세트잖아요 이러면은. 응? 여기서 부업으로 방어력 십 퍼센트 이상씩은 그냥 땡겨지는데 시계 하나 빼고 하는 거잖아.
방퍼 그 다음에 그 원충 다 땡겨야죠. 이거 갖고 안 돼요. 별나 끼면은 더 채워야 돼요. 원충 제대로 키우세요. 존나 어렵습니다. 은근 난이도 개높은 캐릭이에요. 야란 같은 경우에는 얘 그 이거 얘랑 단독으로 썼을 때는 원충이 좀 더 높으면 좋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지피 좀 낮아도 되니까 원충 좀 더 올릴 수 있으면 올려봐요. 종려는 뭐 얘기해 준 것 같고, 이거는 뭐 다시 이제 향랑한테 돌려주고, 얘는 치확둑만 구하세요. 치확둑. 확둑만 구하면은 그냥 쓸 수 있어요. 흑드라곤도 얼마든지. 왕관 많이 주세요. 스킬 레벨 일당 칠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
Life blooms like a flower far away or by the road.